음, 오늘은 음, 네, 오랜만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사극 촬영 시 주의할 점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그 외에 여러 가지에 대해서도 얘기 드릴 거지만, 어, 사극 촬영할 때는 어, 일단 어, 안에 이제 한복을 우리가 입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속옷을 누드 색깔 내지 흰색, 누드 색깔이면 좋죠. 그리고 탑 없는 브라, 탑 없는 브라를 착용하면 가장 베스트죠. 누드색 브라, 탑 없는 브라를 착용하시는 게 좋지, 어떤 분들은 아, 검정색 속옷을 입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좀 답이 없겠죠. 그리고 드라마 그 단역, 한 번 나온 일회성 단발 단역이 말고 고정으로 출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 드라마 고정 스케줄에 맞춰주셔야 돼요. 그런 분들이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출연을 할 수가 있어요. 고정으로. 왜냐면 어, 뭐 미리 스케줄은 좀 미리 나오긴 하지만 갑자기 스케줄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갑자기 변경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럴 경우에는 막 이것저것 막, 어, 뭐 여러 스케줄 벌려놓으시는 분들은 그 스케줄 하시는 그 급한 여기 못 맞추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미리 어, 나 언제 언제 다른 스케줄 잡아도 좋겠느냐 그렇게 얘기하시면 모르겠는데 다른 거 막 얘기도 안 하고 잡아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이걸 고정으로 출연하고 싶은 욕심에 응? 거짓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다음번에 어, 스케줄 못할 것 같은데 어, 중요한 무슨 건강검진이 잡혀있다. 취소를 못한다. 아니, 건강검진 다른 경우는 모르겠지만 건강검진 같은 경우는 충분히 조정할 수 있는 문제잖아요. 그런 거짓말을 하게 되면 이제 바로 어, 잘리게 되고, 다음 캐스팅 디렉터들 다음 작품 진행할 때 이분 프로필 들어오면은 쓰레기통에 바로 버려버리는 거죠.
어, 그러니까는, 어, 고정분들은 드라마 스케줄을 맞추실 수 있는 분들만 지원하시고 그분들만 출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두 번 빠지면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어, 출연을 결정하셔서 출연을 해버린다면, 아니 그 다음번에 같은 씬을 찍을 때 나와야 되는데, 응? 못 나온다고 하면 상상을 해보세요. 이쪽 view를 찍을 때는 그 단역이 보이는데 저쪽 view를 찍을 때는 그 단역이 안 보여요. 같은 회, 회차인데, 같은 그 씬인데 굉장히 낭패겠죠. 그리고 여러분, 오디션을 보거나 아니면 프로필 진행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리, 어, 어, 확정 연락 가기 전에 다른 스케줄 잡기 전에 연락달라고 했는데, 그랬는데 얘기도 안 하고 덜컥 어, 다른 스케줄 잡아버리는 분들도 있고요. 확정이 됐는데도 다른 스케줄 잡았다고 캔슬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확정 후에는 제발 다른 일정 잡았다고 캔슬하시면 안 돼요. 응. 연기자에게 치명타예요, 이거는. 배역이 확정돼서 어, 통화로 확인까지 했는데 어, 감독한테 이미 다 전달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참 후에 문자로 띡, 응? 다른 영화 스케줄 잡혔다든지 다른 스케줄 잡혀서 응? 캔슬한다고 연락이 오면 어, 어떡하자는 거죠? 응? 앞으로 그 다른 스케줄 잡은 거 그거 하나만 할 거라면 모르겠지만 계속 이쪽 계통 일을 할 거면 먼저 스케줄 잡은 작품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해야만 합니다. 그 친구는 확정했는데 다른 스케줄 잡았다고 연락 오는 그 친구는 앞으로 절대 다시 쓸 수가 없겠죠. 이미 신뢰가 없어졌기 때문에. 음. 그런 분들 다른 작품 했을 때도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는 음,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이쪽 계통은 신뢰, 책임감, 성실, 인간성 이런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랜만에 음, 찾아와서 어, 여러 가지 이러저러 얘기 더 하고 싶지만 오늘은 어, 경치를 감상하세요. 어, 그동안 이 코로나로 인해서 촬영 못했던 분들, 어, 집에서 답답했던 분들, 이런 분들 경치 한번 감상하시고 힘내십시오. 음. 요즘에 또 촬영하다가 또 코로나 걸려서 일정을 어, 못하는 분들도 좀 생기더라고요. 우리 요번에 사극 고정 친구들도 주변에 그 다른 출연자분 하나 걸려가지고, 물론 멀리 떨어져 있긴 했지만, 어, 그래서 같이 붙었던, 어, 배우하고 다 코로나 검사하고 막 그랬어요. 다행히 음성 결과 나와서 우리 쪽 고정 배역들은, 어, 출연을 계속하고 있는데, 어찌됐건 어, 코로나 어, 다 아시겠지만 어, 건강 유의하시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어, 그리고 이 기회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실력을 갈고 닦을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준비, 이런 기회에 준비 많이 하시고 어, 추후에 오디션이 있거나 어, 출연할 경우 음, 여러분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또 음, 찾아올게요. 안녕.